미국과 유럽, 일본 등 이른바 돈 많은 나라들이 아직 개발도 안 된 코로나십구 백신을 선구매 형식으로 싹쓸이하고 있어서 국제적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이 같은 백신 민족주의에 경고를 보내면서 코로나십구 종식을 위해선 어떤 일이 있어도 백신이 공정하게 분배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보도에 김형근 기자입니다.
현재 세계 각국에서 개발 중인 코로나십구 백신 후보 물질은 백육십여 개. 이 중 가장 유력한 후보 물질들은 개발되기도 전에 몇몇 부자 나라가 싹쓸이했습니다. 나머지 국가들은 백신이 개발돼도 당분간 쳐다만 보고 있어야 할 처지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이 같은 상황을 우려하면서 백신 싹쓸이 국가들에 경고를 보냈습니다. 백신을 자국민들에게만 투여하겠다는 이기적인 발상은 코로나십구 종식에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It's critical that countries don't repeat the same mistakes. We need to prevent vaccine nationalism.
그러면서 코로나십구는 몇몇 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의 집단 대응으로만 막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백신을 공유하는 것이 각국의 이익에도 부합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글로벌 백신 공급 구상인 코백스에 힘을 실어줄 것을 각국에 요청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백신이 개발되면 두 단계를 통해 공정하게 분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 단계로 각국 인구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량을 동시에 분배하고 이 단계로 각국이 처한 상황을 고려해 추가로 나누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일 단계에서 각국의 고위험군을 대부분 보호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If we don't protect these highest risk people from the virus everywhere, and at the same time, we can't stabilize health systems and rebuild the global economy.
더블유에이치오는 또 올해 코로나십구와 독감이 동시에 확산하는 상황을 피해야 한다며 적극적인 독감 예방접종을 주문했습니다. 와이티엔 김영근입니다.